구글 내비게이션 그러면 이제 켜지고 그러는 건가? 어, 댓글 보고 또 한번 <laughs> 해봅시다. 어, 아, 알켜주는 방송, 어, 여러분들이 나를 알켜주는 방송, 좋은 방송. 그리고 좀 이렇게 하다가 보면 좀 물어볼게요. 모르는 게 너무 많아, 난. 어, 뭐, 난 맨 처음에 여기 있잖아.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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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 여기, 여기 비춰봐라잉. 아이고. 잘 비춰봐라잉. 어. 여기 그 네모난 거 달렸잖아. 어. 아, 네모난 게 저기 난 등인 줄 알았어. 그래서 거기 딱 그 머리 위에 딱 달려 있잖아. 머리 위에 딱 달려 있으니까, 다시 한번 비춰봐라잉. 머리 위에 딱 달려 있으니까, 아, 요게 독소등인갑다. 뭐 이렇게, 어? 뭐 이렇게, 이렇게 쳐다보, 이렇게 뭐, 이제 다, 이제 핸들이 뭐 이렇게 이제 할 때 독소등인 건 줄 알았어. 그래서, 아, 요즘 차 좋네. 아, 독소등 플러스, 응? 여기 비춰봐라잉. 이렇게, 이렇게 하면 이제 거울이 나온다고. 이렇게. 이렇게 거울 비춰봐라잉. 응. 그래서 거울을 딱, 이제 좋은 차들은 거울을 딱 이렇게 뚜껑을 여니까 그 위에서 불이 딱 들어오더라고. 얼굴, 얼굴 쳐다보라고. 그래서 아우, 야, 이씨, 나는 승합차인데도 이, 이런 게 다 나오네. 어, 이거 딱 뚜껑 열면 불 들어오는갑다. 와, 이건 무슨, 난 고급차에서만 봤는데 이런 것도 여기다 달렸네. 야, 현대 요즘 엄청 좋아졌구만. 그래서 뚜껑을 열었는데 이게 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난, 아이씨, 그 점검할 때, 사전 점검할 때 내가 인수, 인수, 인수할 때 이거 미리 걸을 걸 등이 나갔네. 아, 그러면 이게 또 다른 데 스위치가 또 따로 있나 해서 여기 한번 비춰봐라. 요게 스위치 요건 줄 알고 또 켰네. 그러니까 계속 불이 안 들어오는 거예요. 그래서 어떻게 해? 그래서 위로 올렸다 내렸다 옆으로 제끼는 건가 눌렀다가, 어? 계속 그런 거예요. 그래서 난 전구가 나가는 줄 알았네. 그래서 이제 가만히 생각해 봤어. 아니, 저게 뭔데 저기다가 네모 박스를 달았나. 그러면, 아, 그냥 진짜 불도 아니고, 아, 좋은 차, 이 스타렉스 중에서도 비싼 차 있잖아, 등급이. 아, 그런 차에 이제 불이 들어오는데 이거는 이제 안 좋은 차니까 구멍은 뚫어놨고 기능은 안 되는가 보다. 난 그렇게 생각했는데 이제 어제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 어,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. 그 오토 뭐 안드로이드 오토를 보면서 거기다가 뭐 오케이 구글 뭐 이러면서 뭐 마누라한테 전화해줘 이러면서 막 얘기를 하더라고. 근데 아, 그러면 내가 생각을 해봤어. 아니, 저 말을 어, 저 어디다가 저기 말을 주둥아리를 갖다가 대야 크게 들리는 거요. 그러니까 딱 생각나는 거야. 이게 이게 등, 아, 위에 어 천장 천정 위에 그게 등이 아니고 그게 마이크 기능인갑다.
매일 낮 열두 시에
어? 야, 다시 한번 비춰봐라. 이거 하나니까.
열두 시에 만납시다.
아, 그렇네. 여기 구멍이 뚫렸네. 그 송송송송송송송.
숲에서 뛰노는 아이들의
아, 이게 마이크구나. 여기다가 주둥아리를 여기다 갖다 대고 얘기하면은 잘 들리겠구나.
숲의 도시
아, 그렇구나.
겨울의 숲
그때 안겨. 어제 저녁 때. 씨.
놀자숲 조성사
아우, 나이 씨.
즐기는 숲속 레저도시.
내 이게 진짜 컨셉이 아니라는 걸 내가 진짜, 아, 이걸 어떻게 내가 이거 이제 누가 유튜브 보면 저 사람 저 진짜 일부러 바보짓 하네 이러겠는데,
숲이 주는 숲이 있는 자연도시.
내가 진짜 그랬으면 좋겠어. 야, 이거 생각 좀 해봐. 누가 이거 컨셉이야 이런 거를 누 하여간 그래서 아, 이게 마이크 기능이구나. 어제 알았어. 이거 어제. 나 지금 어, 몇 킬로 뛰었냐면 참 보여줄게. 이거 봐, 이거 비춰봐라.
교육청이 주관하는
어, 백칠십오 킬로미터 뛰었어.
중삼에서 고이 학생이 지원할 수 있습니다.
어, 뽑은 지 이틀 됐는데 어제 그 뭐 저기 일산 갔다 오고 뭐 어디 갔다 오고 그러니까 뭐 백칠십오 킬로미터 돼버렸네.
재단이 주관하는
빨리빨리 가. 뭐 이렇게 되다가 좀 있으면 이제 백 킬로미터 넘어서니까 이제 십만 킬로미터 됐으면 이제 금방이요.
편하게 준비할 수 있는
무슨.
삼, 삼, 오 글로벌 에듀 홈페이지.
어. 그래서 어, 안드로이드 오토를 했는데 어, 그 기능을 이제 좀 내가 숙달 좀 하고 어, 배워가는 과정을 내가 이제 또 이게 또 영상으로 찍을게요. <coughs> 또 그렇게 배우려면 또 시간 걸려. 아이, 그리고 참, 아씨, 뭔 놈의 차가 이렇게 세차 냄새가, 아우 죽겠어. 나 지금 아직 비누로 비춰봐라. 비닐로도 안 뜯었는데, 어, 비닐로도 안 뜯었는데 아우 진짜 죽겠는 거야. 냄새가. 우리 아들내미도 타면서 아우 세차 냄새 문 좀 열어요. 그래서 문 열고 다녀. <coughs> 오늘 날씨 무지하게 흐리네. 비가 올 것 같은데.
아씨, undercoating도 해야 되고, 아, 또 undercoating에 대해서도 얘기 좀 하고, 이 썬팅도 안 했어. 야, 피 카창 썬팅도 안 했어. 썬팅 이거 봐. 썬팅한 얘기도 내가 또 해줄게. 오늘 내일이나 뭐 어, 이제 일 끝나면 좀 하려고. 또 영민한테 또 왜 안 받았냐고? 그런 질문 할 생각할 줄 알았어. 블랙박스도 안 달았어. 비춰봐봐라. 이봐, 블랙박스도 안 달았어. 다 안 달았어. 나 그 얘기 하려고 그러면은 진짜 우라통 터진다니까. 내가 오죽하면 고사 지냈다고 그러겠어. 내가 고사 원래 안 지내. 미신 같은 거 안 믿는 사람이요. 근데 내가 고사를 지냈단께 밖에다가 막걸리 뿌리고 지하, 지하, 지하 주차장에다가 막걸리 뿌려갖고 경비한테 씨 혼날 뻔했어. 막걸리 거기다 부었다고. 그래서 수건으로 닦아주고 나왔어. 혼날까봐. 참나. 자꾸 황천포로 빠지네. 뭐에 하여간 블랙박스 리뷰, 어? 그리고 그 썬팅 이거 한다면 내가 또 영상 찍을게요. 이거 안드로이드 이것도 숙달 좀 하고. 그리고 아 그래, 아우 세차 냄새. 누가 이거 세차 냄새 이거 없애는 방법 좀 알려줘요. 어? 아, 세차 냄새 때문에 죽겠어. 어. 아니, 내가 그 인테리어 쪽에 일을 하는데 원래 페인트 냄새 이런 거 할 때는 뭐 이렇게 뭐, 뭐, 어, 양파도 갖다 놓고 막 그런 얘기는 있어. 근데 요즘은 다 페인트들이 워낙 좋아갖고 친환경들을 써갖고 웬만하고 냄새 안 나. 에나멜 뭐 니스 바르고 이러면 모를까. 근데 걔네들은 뭐 며칠 지나면 다 없어져. 근데 이놈의 세차 냄새는 아, 이게 그 환경 호르몬 아뇨. 어? 그러니까 안 좋은 거지 우리 인체에. 어? 그러니까 이거 뭐 세차 뭐, 뭐 없애는 뭐 그런 거 뭐 이렇게 하는 그런 업체가 있다고 나도 얘긴 들었는데, 아, 그 돈 들어가고 나 돈 쓰기 싫거든. 그러니까는 그거 없애는 방법 있으면, 아, 방향제 넣으라고 참? 아, 방향제는 그거는 그 없애는 게 아니고 그냥 희석시키는 거지. 그거 향수 냄새로 그냥 더 강하게 그냥 해놓은 거 아니여. 아니, 난 그런 건 싫어. 아, 그리고 참, 아, 향수 좀 조금만 뿌려. 아, 밥 먹을 때 말이야, 점심시간에. 아, 식당에 가서 밥을 먹으면 아, 가끔 아가씨들이 들어오는데 향수애가 너무 강해갖고 내 뒤에 앉거나 이렇게 지나갈 때 내가 밥을 처먹는 건지 향수를 처먹는 건지 모르겠어. 아, 이왕이면 좀 향수를 좀 조금만 뿌려줘요. 그 식당에서는 이왕이면은 식당 들어올 때는 향수를 좀 이렇게 좀 털고 들어와. 아우, 진짜 그런 거 못 느껴요? 아우, 나 향수 처먹는 줄 아는 거 그런 거 막 질색이여. 응? 진짜 뭐 이거 무슨 음식, 음식에, 음식의 그런 맛은 다 없어져 버리고 향수 뿌린 밥, 밥 처먹는 것 같은 느낌인 거 여러분 그거 알아요? 어, 알아? 어, 그러면 됐고. 그래서 나는 이, 이 방향제 이런 거 싫어. 그러니까 나는 내 몸에다 향수 뿌리고 다닌 적이 거의 없어. 옛날에 뭐 데이트할 때나 그때 한번 이렇게 몇 번 뿌려봤지. 그 향수 사는 돈도 아까워. 그렇지. 그 뭐 아가씨들이 여자한테 뭐 받은 향수나 한번 뿌릴까, 그 돈 주고 그 향수 누가 사겠어. 그거 향수값도 뭐 만만치 않은데. 그러니까 여러분 향수는 조금만 뿌려요. 그 식당 갈 때 좀 신경 좀 많이 쓰고. 죽겠어. 음. 그러니까 방향제, 방향제는 그러니까 우리 아들내미 새끼가 그러더라고 나한테. 아빠 차 샀는데 방향제 하나 선물할게. 그래서 야, 닥쳐라. 방향제 필요 없어 임마. 그냥 어? 그 차에 있는, 차에 달리는 쓰레기통이나 하나 넣어줘. 아, 나 또 그 얘기 하려고 그랬는데. 내 차가 말이여. 야, 한번 미쳐봐라. 하여간 쓰레기통이요, 쓰레기통. 어? 나 이게 승질, 승질이 왜 이런가 모르겠어. 어. 하여간 그냥 막 옆에다 막 던져. 어, 새 차, 내 십칠 년 동안 내가 차를 몰고 다니는데, 아, 그 어떤 놈이 나한테 타더라도 나한테 차 좀 쳐라 임마. 차가 임마 청소차냐? 어? 너 청소차요? 다 그러는겨. 모든 사람이 다 그래. 왜냐면 뒤에 내가 오-, 이, 이 거짓말 안 하고 이 옆에다가 이십 리터짜리 쓰레기 봉투 있잖아, 여러분. 이건 또 몇 리터짜리? 우리 와이프가 여기다 쓰레기 봉투 갖다 사다 놔주고 간 거요. 이거 몇 리터짜리냐? 이거 비-, 비춰봐라. 어. 이거 뭐, 이, 이, 사, 이거 삼 리터, 십 리터짜리인가? 어, 요 쓰레기 봉투 종량제. 하도 쓰레기를 그냥 바닥에다가 던져버리니까 먹다 남은 막 귤 껍데기서부터 해가지고 사과 막 이런 거 막, 막 아가자가 씹먹고 뭐 씨는 먹을 수 없고 그거 다 버리, 바닥에다 다 버려버려. 그러니까 우리 와이프가 보다 못해서 쓰레기 앞으로는 그러지 말고 여기다가 버리라고 이러면서 쓰레기 봉투를 하나 주더라고. 이렇게 비춰봐라.
근데 쓰레기 봉투에다가 또 안 넣어? 옆에다 던져버리지. 참 더러운 성질 씨. 아유 나도 참. 그 우리 아들내미한테 그랬지 내가. 야, 쓰레기 봉투랑 임마 쓰레기 아니 아니 저 쓰레기 봉투랜다. 쓰레기통 임마 인터넷에 파니까 보니까 몇만 원 하더라. 그건 하나 선물해라. 방향제 난 필요 없다 했더니 아빠 쓰레기봉 쓰레기통 사다 들, 들 거기다 달면 쓰레기봉 쓰레기통에다가 넣긴 넣어요? 그러더라고. 넣지 이 새끼야. 그거 안 냐. 응? 그 새끼야 허재가 슛 넣듯이 거기다 던지면 되는 거 아니여. 내가 한마디 했다니까. 그래서 옛날에는 그 십칠 년 그 저 이천삼, 이천삼 년도 그 스타렉스, 아 그거 내가 또 그 아직 폐차 안 시켰어. 우리 지하 주차장에다가 아직 그대로 있어 내 차. 그거 음, 내가 한번 보여줄게. 내가 그 내 차 어 퍼져가지고 차가 못 움직여서 아 폐차를 해야 되는데 폐차에다가 전화하니까는 어 뭐 전원 땡땡 뭐 카 트리 뭐 아 뭐 뭐 뭐 얘기하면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지만 거기다가 전화하니까 팔십, 팔십오만 원을 준다는 게, 와, 나 십오만 원 정도 줄 줄 알았는데 폐차비를 팔십오만 원을 준다네.
부럽니다.
어? 그래서 내가 그랬지 그 담당자한테. 야, 내 차 퍼졌다. 어? 퍼져가지고 어 막 그 냉각수, 아 내가 내가 이거 얘기했나? 얘기했으면 패스. 그래서 팔십, 팔십오만 원인데 팔십만 원에 깎였어. 근데 아직 안 보냈어. 어. 그 고살 지낼 때 얘도 내 차, 이 새 차에 또, 아이고 이거 다 한 거, 잠깐만.